비 오는 날 금요일 저녁이에요. 바깥에 비가 오고 있고요. 지금 교재 연구 중이에요. 오, 교재 연구하고 있고요. 노트북이랑, 노트북은 학원 거예요. 그리고 저의 아이패드가 있고요. 하, 그리고 요즘에, 요즘에 제가 열심히 읽고 있는 책들이고요. 교재고요. 그리고 <laughs> 제 책상에 있는 것들인데 미스트예요, 미스트. 얼굴에 <laughs> 뿌려요. 가끔 여자인 척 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아이들이 그림 그린 거 너무 그림 잘 그리죠? 캐릭터 예쁘게 그려가지고 제가 칠판 안 지우고 있어요. 아, 이거는 스승의 날 아이들이 저한테 어, 준 메모들이에요. 어, 있는데 여기 떨어졌다. 어디 갔지? 여기 되게 애기들 꼬물꼬물 글씨로 쓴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도윤이 귀엽고 준원이도 귀엽고. 제 책상이 이러네요. 이야. <laughs> 오늘도 아, 이제 조금만 있으면 퇴근이거든요. 삼십 분, 사십 분 있으면 퇴근이에요. 아, 빨리 퇴근하고 싶다. 예. 아, 맞다. 오늘 먹은 수박 주스 다 먹었어요. 토요일, 일요일 달려볼까요? 아, 만년필. 만년필이에요. 요거는, 음, 음, 보라색 잉크 넣었고요. 어, 친한 선생님이 선물로 주셨어요. 어, <laughs> 샤프는 얘 좋아해요. 뭐 돌아가지 않는다고, 샤프심이 돌아가지 않는다고 하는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음, 필통 안에는 제가 좋아하는 만년필들이 있어요. 예! <laughs> 어, 고등학교 때 샀던 만년필이 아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최근에 샀어요. 최근에 산 만년필인데, 어, 묵직해요. 어, 무거워. <laughs> 이거 있고, 어, 이건 볼펜인데, 어, 제주도 숙소에서 받은 거예요. <laughs> 저의, 어, 어디 갔지? 어, 이렇게 제 필기구예요. 아, 그리고 저는 이거 좋아해요. 요 형광펜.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음.